대형 쌀가게. 왜 이렇게. 잠깐만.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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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yemmafam입니다. 저희가 오늘도 식량이 떨어져서 물건을 사러 나왔어요. 그리고 고양이 사료도 사러 가야 됩니다. 고양이 밥 사러 왔어요.
하늘 구름이 뭉게뭉게 많네.
아, 다 컸어.
얼, 우리가 이용하는,
작년에도 없었는데?
여기 세차장. 너 세차하는데, 완전 철통.
맞아. 아, 여기 뭐가 막 무슨 막 파인애플 파는데?
응.
아, 과일 장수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
나는 쌀가게, 대형 쌀가게.
쌀을 사야 되는데 뭐뭐 사야 되지?
더 롯하고, 그러니까 현미, 인디카도 사야 되고, 그리고
Chị ơi, lấy cho em 그 gạo 54 맞지?
SD24
5kg? 4kg?
5kg.
아, 요거 빨간색은 2kg 살까?
빨간색 2kg.
회랑 2kg? 45,000동입니다.
이건 랩이네.
Nếp nếp. Cái này không phải nếp đúng không chị?
랩이네.
네, 2kg를 주문했습니다. 네, 막 이래요.
5kg짜리 갖고 왔네.
네. 아, cảm ơn chị. ST 5kg 24 đúng không chị?
Dạ 25 nó mềm hơn.
Nó ngon hơn hả? 21만 5천 동. 25가 24보다 좀 더 맛있대.
2만 동 드려.
아마 그냥 일반적으로 일하시던 분들도 많이 나왔을 것 같아.
그러게.
야,
야, 그만. 다른 곳에 가야지. 왜 이렇게.
깜빡이를 키면 되지. 눈으로 또 다쳤어.
아니야, 저기, 저쪽, 저쪽.
Dừng chân trên bến khi chiều nắng chưa phai, từ xa thấp thoáng muôn tà áo tung bay, nếp sống vui tươi nối chân nhau đến nơi đây. Sài Gòn đẹp lắm, Sài Gòn ơi, Sài Gòn ơi, người xe như nước trên đường vẫn qua mau.
어디로 갈까요?
이제는 일단 한국 식품점을 먼저 들렀다가 베트남 식품점을 들르는 게 우리 집으로 가는 동선이야, 맞지?
아, 그래.
Phố xa thênh thang đón chân tôi đến chung vui. Sài Gòn đẹp lắm, Sài Gòn ơi,
멈추마, 멈추마. 벌레, 벌레, 벌레. 진짜 눈 한 가득 이만한 게 붙는 줄 알아서 깜짝 놀랐어. 잠깐만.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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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정도 되네.
한 9만 원어치 장 보고 뭐 이 정도면 일주일 조금 넘게?
그치. 중간에 조금 필요한 것들만 조금 보충만 해주면.
베트남에서는 여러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번져요.
이렇게 아기들은 못 참고 막 아프고 그러니까 막 만지고 간지럽거든. 그럼 이거 다 온몸에 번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진짜로
여기 저도 초등학교 때 온몸에 번져갖고 고생한 적이 있었어요.
절대 애기들 한.
여기 코에도 번져요. 저희는 이 약을 쓰고 있어요. 동광의 실크론입니다. kem bảy màu라고 말하면 바로 이 약을 줍니다. 집에 들어오니까 벌써 밥 먹는 시간이 돼서 여기 장 봐온 걸로 빨리 점심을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제일 맛있어요. 뭐가 이렇게 궁금해. 아까부터. 응? 오징어도 사왔습니다. 이렇게 두 마리. 한 제 손 1.5배에서 2배 정도 되는 21만 2천 동입니다. 그럼 일단 점심밥을 만들고.
Somehow all that I've been longing for was found right here,
살짝 탔는데 맛있겠죠, 그래도? 현재 촬영은 그럼 여기까지 하고 저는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Well, what do you know? I did.